수비해주고 있는 김국찬 선수고요. 돌파에 들어갑니다. 멈춰섰어요. Turnaround jumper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Two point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Tap out. 와, 지금 정성우 선수의 홍소유 결국 석점으로 이어집니다.
어, 네. 정성호 선수가 만들어줬어요. 삼 점 슛을.
네.
를 했거든요.
네. 벨랑겔 던졌어요.
어, 좋아요.
적중합니다. 석점포 벨랑겔. 짧게 내주고 패스를 다시 이어가요.
네.
완벽한 득점입니다. 아, 정말 많은 팀들이 과거에도 썼었던 이 패턴을 완벽하게 성공하고 있는 대구한국가스공사. 니콜슨 베이스라인 쪽 외곽으로 전개. 오픈 찬스. 쓰리 포인트.
<laughs>
가스공사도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네, 바로 찬스예요.
좌중간 오픈 찬스. 쓰리 포인트.
좋아요.
순식간에 모든 점수를 다 따라잡습니다. 사십팔 대 사십팔 동점. 자, 공격 템포를 멈춰 세울 수 있을까요? 쓰리 포인트!
어, <laughs>
벨랑겔입니다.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대구한국가스공사입니다. 달리는 벨랑겔 오른쪽으로 길게!
오, 네, 빨라요.
Two point 벨랑겔! 션롱에게 오, 위험해요.
오, 오, 예.
가로차기 벨랑겔! 달립니다. 그리고 득점합니다.
아, 네.
샘조세프 벨랑겔!